거기 경찰관님 마스크 좀 써주십시오. 경찰관님 마스크 써주시고 이쪽 왼쪽 분 코 마스크 완전히 올려주십시오. 올려주십시오. 마스크 쓰기도 거부하는 저기 더 나오시는 분 마스크 올려주십시오. 예? 여기 수사 대상이에요. 저 알죠? 신상돈입니다. 여러분이 집단 폭행도 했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예? 얼마나 나를 괴롭혔어요? 영상 다 있는 거 아시죠? 통화 내역 다 있는 거 아시죠? 예? 아시면서도 나를 범인으로만 보는 이 지구대 여러분 범인으로 보는 수법 국민이 다 합니다. 예? 합당한 때에 수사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명예회복뿐만 아니라 얼마나 괴로운지 아세요? 예? 긴급 체포도 했던 데가 여기. 예? 교회 대표 총재, 기독교 국제선교회. 요즘 교회 종치는 데가 어딨어? 예? 그걸 지구대장이 이 양반 끝까지 마스크 안 쓰겠다 이거예요. 저기 누구야? 끝까지 안 쓰겠다 이거예요. 성함 밝혀주십시오. 112 신고합니다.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LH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무 상관없다. 경찰. 이게 안하무인 무소불위. 무소불위 사전 찾아봐요. 여러분 이해 못합니다. 이 경찰에 와보면 아하, 이게 무소불위구나. 예? 112에 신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인데요. 예, 또 뭐 제가 뭐 나를 위해서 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첩보 제보를 드리는 거예요. 예, 공덕지구대 마스크 쓰기도 철저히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앞에서 보니까 제일 왼쪽에 있는 분은 도저히 뭐 안 쓰겠다 이거. 예, 여기까지요. 뭐 내가 뭐 저 어디 형사고발하라 뭐 그러는데 첩보 제보를 해준다 이거예요. 저기 뭐야 그 정보과 필요 없는 사람이. 예? 이상. 일일이 신고하면은 형사소송이라든지 감찰 뭐 감찰이 뭐예요? 거기 수사권도 없다는 거예요. 저 양반 또 안 쓴다는 거예요. 저기 뭐 뒤에 들어왔다 나왔다 주무시는데요, 근무 시간에. 예? 상관없다 이거예요. 니까짓 거. 니까짓 게 뭐요? 정세균 총리가 우리를 무슨 장관급으로 보는 것 같더라고. 직원으로 알아. 어떤 때는 교장 선생님을 하셔. 예, 또 때리러 나옵니다. 한번 해봅시다. 붙어봅시다.
마스크 올리세요.
아이, 뭐.
마스크 올리시고 여기 민원인 들어와야 되는데 민원인 선생님 때문에 방해해야 돼요. 고성방가 소리를 크게 지르시면은 저희가 통고처벌할 수 있어요. 예? 통고처벌할 수 있을 테니까 혹시 인적사항 있어요? 신분증? 경찰 아닙니다. 신분증 인적사항 있어요? 예? 선생님 그 소리 지르고 그러시면 안 돼요. 경찰관사 앞에서. 예?
이 양반이 마스크 끝까지 쓰기 거부했던 양반이거든.
그러면 예. 알죠?
왼쪽에 앉았던 양반이.
그러니까 통고처벌 소리를 내보시면은
예, 그래. <laughs>
네, 경찰 초상권 있어요. 찍지 마세요. 아, 초상권.
야, 이 양반이구나 또. 아, 한번 붙어보자고. 예? 붙어봐요. 붙어보라고.
네, 아저씨 왜 붙어요?
<laughs> 자기가 이 동네 깡패라는 거예요. 여기 뭐 이 동네 사람 이렇게만 돼도 지가 두드려 팬다고 막. 예? 어디 갔다 오는 거예요? 경찰 아저씨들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예? 어디 갔다 오셔? 또 차로 들어가네. 그렇지. 아하, 이걸 여기다 또 파킹해놓고, 예? 저기 또 112 차량 또 오네. 전 키지도 않고. 얘 왜 끄고 다녀요? 왜 끄고 다녀요? 예? 왜 불 끄고 다니냐고? 마포 12번. 그러니까 도망가요, 또. 어? 이걸 뭐요? 여기다, 어디다가 파킹을 해놔? 예? 아이, 너 웃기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48도 4614입니다. 마포 13번 48도 4614. 여기 어딘데 여기다 파킹을 해놓으니? 어? 이게 완전 자기 맘대로요. 어? 천하무적이요. 천하무적은 확실히 당합니다. 예. 누구한테 당하든 당합니다. 예. 천하무적. 예. 여기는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 전화번호는 703-0492번입니다. 예. 이 차량, 이거는 마포구청에서 해결해야 될까요? 그래도 이거 112에 다시 한번 신고하겠습니다. 첩보를 줘야지. 예, 김창룡이가 처리를 하던, 뭐 검찰이 처리를 하던, 대통령이 처리를 하던, 대통령님께 다 거짓말 보고 한다 이거. 예? 대통령님도 뭐 저 수사할 때 때리지 않는 거 그것만 생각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이 양반들이 보고하는 게 그런 거 부분이 없어요. 예?
난 그런 거 잡혔으면 나한테 꿀밤 한 대 맞으라고 했어.
예, 공덕지구대인데요. 예, 마포 13번 48 두에 4614. 그 뭐 저 여기다 그냥 파킹을 해놓고 저기 와가지고 한번 또 저 양반 여기 저 운전하고 온 양반이 나 두드려 패려고 여러 번 했던 양반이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파킹을 해놨네. <laughs> 예, 그 인도에다가. 예? 예. 그 마포 지구대, 아니 공덕지구대 앞에 옆에 마포 13번. 이거 내가 저기 첩보를 정보를 이렇게 줘도, 예? 고소고발하라고 하면 어떻게, 나중에 할 때 되면 하겠지만 저 철저히 근무 좀 해주십시오. 예? 48 두에 4614. 예. 마포 13번. 아니 이제 공덕지구대 옆에라고 보면 되나요? 예, 인도에.
아이, 그렇게 부르면 보행에 불편하다 안 불편하다 불법이라 이겁니다. 예? 불편하지. 그럼 이거 발로 차지. 이거 누가 놔줘 이걸. 이게 뭐야 이거. 국민을 깔보는 거지. 아이, 깔보는 것도 아니고 지 맘대로 하는 거지. 이게 뭐야 이게. 예? 전달하여? 처벌을 해야지. 첩보 잘 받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도 바빠요.